예. <clears throat> 오늘은 2024년 9월 19일, 음력으로는 8월 17일이 되겠습니다. 저녁 한 6시 반이 됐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clears throat> 환국문명학술원 298번째 추석 특집 9번째 한번 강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환국문명사에 징검다리를 놓다, 태고사에서 통일연방모형까지 74,142년의 환국사를 설명한다. 독서지 어성현 궁극해탈, 여기 이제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테마를 한 20개로 잡아가지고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이 호모 사피엔스, 우리의 조상이 한 20만 년 전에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호모 사피엔스는 우리는 이렇게 직립하였을까? 예, 여기에 석학들은 <clears throat> 사냥이라든지 먹이를 구해와서 생존을 위해서 자기의 그 자식들에게 빠른 영양분을 보충시키고 생명의 유지 발전을 위해서 인간이 직립하게 되었다는 것이 요 근자에 이제 학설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박문호 박사님의 자연과학 세상을 바라보는 이 입장에서 우리가 시각적 사고에서, 시각적 사고는 한 5억 년의 진화 과정을 거쳤고요. 언어적 사고를 시작한 것은 지금으로부터 한 10만 년 전이라 이렇게 자연과학 세상에서 박문호 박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언어적 사고를 하면서 과연 무엇을 남겼는가? 예, 이것이 이제 중요한데요. 언어적 사고를 시작하면서부터 해마의 낮의 기억을 잠깐 저장했다가 밤에 잠을 자면서 전전두엽에 인류가 그 기억을 저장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기억 다발을 가지런히 뭐냐면은 옷걸이처럼 그 진열하였다가 우리가 위태롭고 위급한 상황이 됐을 때 그 기억을 끄집어내서 우리가 학습 도구적인 역할을 했다는 데서 이 언어적 사고가 호모사피엔스로서 드디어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하는 것이고요. 여기에 기초해서 환국문명학술원에서는 이때를 우리가 태고사의 새발견, 태고사의 시작이다, 역사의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언어적 사고를 시작하고 한 3만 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74,142년이 이제 시발점이 되는데, 이때 우리가 <clears throat> 상고사가 뭐냐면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태고사의 중요한 사상과 철학, 상고사에 있어서 중요한 사상적 철학 이런 것들이 이제 대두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아까 이야기했던 전전두엽의 기억다발을 무엇을 말하는가? 낮에 잠깐 기억했던 해마에서 이것이 밤에 잠을 자면서 전전두엽의 기억이 저장되면서 인간은 추상적이고 가상적이고 상상적인 세계를 펼칠 수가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간은 있지도 않는 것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불교에서 말하는 일체 유심조와 같은 것이고, 우리 에드몬트 후설이 말하는 현상학적 현상을 가진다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실존이라는 것입니다. 실존주의자들이 말하고 있는 실존, 실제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실존, 실제라는 것은 바로 현상학적 사항의 일어나는 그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억다발 속에 가지고 있는 기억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은 우리가 있지도 않는 것을 만들어내는 기술이 있다. 이 이야기가 이 호모사피엔스에서 가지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을 만들 수가 있고요. 신을 만들므로 인해서 가상의 세계를 만들 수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천지 만물에 대해서 불을 질러서 다 태울 수도 있고요. 상상으로도 가상으로도. 자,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드디어 상상, 가상, 추상적인 세계를 만들어냄으로 인해서 있지도 않은 것을 있다고 만들어내는 사유가 가능함으로 인해서 드디어 인간은 자연을 극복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자, 그래서 이성적은 추상적, 상상적, 가상적 사고를 하면서 자연을 극복했다는 의미를, 무슨 의미를 의미하는지 앞에서 설명을 했고요. 일곱 번째, 이미지가 개념이 되어 나타나는데 개념은 이성작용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개념이 먼저냐, 학설이 먼저냐고 말을 했을 때 개념이 먼저가 되는 것입니다. 개념은 하나의 이론이 아니라 하나의 조각조각 나타나는 시각적 사고에 대한 모험이기 때문에 이것이 학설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 개념이 하나가 되어서 학술적, 학문적, 이성적 논리가 가능할 때 이것이 이제 학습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미지적 사고는, 즉 시각적 사고는 개념과 맞는 의미다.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태고사의 시작은 언어적 사고를 시작하면서 비롯되었다. 예, 앞에서도 이야기를 언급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태고사는 왜 74,142년인가? 예, 여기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많이 질문해 왔는데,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우리 역사서 환단고기에 보면 원중동 선생님이 쓰신 삼성기 합편에 우리의 태고사는, 우리의 상고사는 63,182년인지 3,400년인지 알 길이 없다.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쪽 분야의 대가이신 율곤 이중재 선생님께서 상원갑자년 8972년, 79년, 8979년 플러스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63,182년을 더하면 74,142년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이게 헷갈리네. 이제 상원갑자년 8972년? 예, 어쨌든 예, 다시 한번 나중에 확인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열 번째, 빙하기의 최대 기간은 얼마이고 마지막 빙하기 10만 년의 시작은 언제쯤인가? 예, 우리가 빙하기에 대해서 항상 이야기를 하면서도 항상 헷갈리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빙하기가 시작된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258만 년 정도가 되고요. 그 중에서도 마지막 비련기 빙하기 마지막 가장 추웠던 빙하기를 말하는 겁니다. 요때가 11만 5천 년에서 11,700년에 이제 끝났던 요 한 10만 년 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것을 비름 빙하기라 그러는데 이것이 마지막 빙하기 매우 추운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 10만 년 중에서도 가장 추웠던 시기가 3만 년 전에부터 시작해 가지고 가장 추웠던 시기가 1만 7천 년 전이고요. 1만 7천 년 전에 가장 추웠던 시기에 바로 흩어져 살고 있던 우리의 조상들이 마고성에 모여들었다. 그래서 이 마고성에 모여들어 가지고 빙하가 끝나면서 약 3,000년 기간의 혼란기를 겪으면서 동서남북으로 퍼져서 서쪽으로 간 사람을 우리가 금막세력이라 하고 동쪽으로 간 사람을 우리가 태백이라고 말을 하는데, 우리가 서쪽으로 갔던 사람들을 우리가 지중해 문화권을 이룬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의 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케네 크레타 문명, 그 다음에 그리스 로마 문명, 예, 이렇게 이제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북쪽으로 올라간 것이 이제 우리가 요하 문명이 되겠습니다. 홍사 문명이라고도 하죠. 요하 문명. 그 다음 남쪽으로 내려갔던 것이 우리가 인더스 문명, 동쪽으로 갔던 그 세력들이 바로 황하 문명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해하면서 우리가 고대사 상고사를 바라다 보면 조금이나 도움이 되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4빙하기, 제4기 빙하기 마지막 빙하기인데 이때 현재 이 빙하기 기후보다는 한 2, 3도 정도 낮았다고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빙하기가 2, 3도 낮았을 때 전국적으로 평균 2, 3도가 낮았다고 하니까 <laughs> 그만큼 이 인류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매우 큰가 봅니다. 그래서 1만 2천 년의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이제 홀로스가 시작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11번째, 순다대륙 순다환인은 무엇인가? 예, 순다대륙은 우리의 조상들이 아프리카에서 떠나가지고 <clears throat> 해안선을 따라서 따뜻한 적도 지역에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의 순다 대륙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 오랜 시간 동안 정착했던 시기를 우리가 순다 대륙 순다환인 시기다 말을 한다. 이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끊임없이 이동을 하여서 우리가 북쪽으로 올라가서 살았던 사람들을 천축대륙 천축환인 시대라고 부르는데, 사냥을 시작하면서 드디어 북박 툰트라 지역까지 올라가게 되었고, 이 툰트라 지역에서 올라가서 천문학과 함께 길과 방향을 찾으면서 샤먼 제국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방으로 올라갔던 샤먼 제국의 시작은 바로 흑요석 혁명을 일으키면서 지금으로부터 약 2만 년 전에 대대적으로 동서남북으로 뻗쳐 나가면서 처음으로 우리가 북방 지배자의 권력자가 나타나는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환국문명학술원에서는 샤먼 제국의 시작을 지금으로부터 약 2만 5천 년 전 흑요석 혁명과 함께 시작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3번째, 샤먼 제국의 시작은 언제인가? 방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14번째, 태고사의 순다대륙의 사상은 무엇인가? 예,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태양신 숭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보살사상, 예, 그 다음에 제사의식, 예, 제사의식, 그 다음에 태고사회 때 정령신앙, 자연과 함께 정령신앙을 가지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북방으로 올라가서 샤먼 제국 시대 때 그러면 무엇인가? 예, 태양신 숭배는 똑같고요. 제사의식도 똑같고요. 세 번째, <laughs> 서낭당 사상, 예, 서낭당 사상, 네 번째 토템 사상, 예, 이렇게 큰 틀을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방으로 올라갔던 샤먼 제국의 시대 때는 사상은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16번째, 마지막 빙하기 이후에 왜 이들을 천지개벽이라 말하고 광명의 시기라 말하고 창세기라고 말하는가? 예, 아까 빙하기가 끝나는 시기가 11,700년 전이라고 했는데 지금으로부터 약 12,000년 전인데요. 이때 우리는 바로 반고하는 시대라고 말을 하고, 반고하는 시대 때 이 혼란기에 천지 빙하기가 끝나면서 천지가 개벽되고 광명의 시기가 나타나고, 이것이 우리가 기독교에서 창세기가 시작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지막 빙하기 이후에 바로 북극사상, 북두칠성 사상, 예, 이런 그 제네시스 창세기 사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17번째, 제석환인 배달환웅 단군천제는 삼지 세력이다. 예, 그래서 이 혼란기 3000년 정도 시간을 보내면서 끝나고 우리가 해수면이 안정이 되고 있는 지금으로부터 약 8, 9천년 전에 우리가 제석환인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배달환웅 단군천제가 나타나는데, 이 제석환인 환웅 단군은, 환인은 제사장을 말하고 환웅은 군사개혁을 말하고 단군은 농사의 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샤먼 제국의 삼지 제도의 삼원일체 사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환인, 환웅, 단군은 이것이 하나의 삼지 세력의 놓여져 있는 제도라는 것을 우리가 잊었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시기에 하은주라는 것도 우리가 지금 현재 배우고 있다시피 하나라 다음에 은나라고 은나라 다음에 주나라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은주는 같은 동시대에 있었던 나라들로서 삼원일체 삼지 세력으로서 샤먼 제국에 편입된 나라들로서 은나라가 제사장으로서 그 제사를 지내는 담당했고요. 그 다음에 주나라는 군사 계급으로서 삼지 세력으로서 군사 계급이고, 하나라는 생산자 계급으로서 일반 사람들이 농사를 짓는 계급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고조선이 망하고 난 다음에 북부여, 그 다음에 남부여, 동부여 이렇게 나오게 되고, 북부여, 동부여, 남부여가 나중에 삼한이 되고, 삼한이 다시 마한, 진한, 변한이 되고, 마한, 진한, 변한이 다시 고구려, 백제, 신라가 된다는 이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고대사, 우리의 상고사는 바로 삼지 세력과 그 다음에 삼원일체 사상을 우리가 꼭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가지고 있는 샤먼 제국이 바로 지금 이제 풍유도이고, 풍유도는 신분제 사회이면서 계급 사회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힌두교는 바로 신분제 사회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겁니다. 브라만교가 제사장이고, 크샤트리아 군사계급이고, 수드라가 뭐냐면은 생산자 계급을 말합니다. 그 밑에 바이사라고 바이사, 수드라 바이사, 바이사는 바로 뭐냐면 수드라는 사계급으로서 이거는 계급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째 했고, 18번째 마한 진한 변한 이야기했고, 하은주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마한 진한 변한 이야기했고, 삼한 이야기했고, 예, 그 다음에 19번째 하은주는 삼지세력 이야기했고요. 20번째, 우리의 조상은 지중해 문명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은주, 환인, 환웅, 단군, 부여, 북부여, 동부여, 남부여, 삼한, 마한, 진한, 변한, 고구려, 백제, 신라 이 내용들이 바로 우리가 농경과 청동기 사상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데, 이 청동기 사상 혁명 때 바로 구리에다가 주석을 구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서 전 세계로 마치 흑요석 혁명이 흑요석을 구하기 위해서 전 세계를 누볐던 것과 마찬가지로 바로 청동기 시대 때 주석을 구하기 위해서 전 세계를 헤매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자, 그때 바로 지중해 문명권에서 전 세계적으로 이 동북아까지 오게 된 우리의 역사가 바로 청동기 시대 때 이 주석을 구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때 농경과 함께 뭐냐면은 문명이 이동되었다는 것을 지금 현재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발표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그동안에 알고 있는 <clears throat> 김부식이가 쓴 삼국사기라든지 그 다음에 사마천이 쓴 <clears throat> 사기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보다 더 각도를 달리해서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역사도 이제는 사라진 무제국부터 강상원 박사님도 그렇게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환단 원류사의 대구 박민호 선생님께서도 상고사, 태고사를 설명하고 있고요. 또 우리 환국문명학술원에서도 태고사의 새발견, 환국사의 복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조선반도의 학문의 메카로서, 조선반도의 학문의 본원으로서 우리가 폭넓게 공부를 해보는 그런 시야를 가지고 우리가 학문을 하면서 궁극적으로 독서지 어성인으로서 궁극해탈하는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길에 이 환국문명학술원이 조금이나마 징검다리를 놓았다고 생각하고 오늘은 그 징검다리를 놓았던 내용들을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